안녕하세요. 4학년 1학기 세자리수 곱하기 두자리수 시간입니다. 저번에 세자리수 곱하기 몇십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두자리수입니다. 몇십도 두자리수 아니에요. 오늘 똑같은 거 배워요. 저번 시간이랑 아니에요. 우리 저번 시간에 몇십이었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완성된 시계를 1000개를
저번 시간에는 그냥 855 곱하기 10 또는 855 곱하기 20이었다면 이번 시간에는 285, 13입니다. 13의 계산. 13, 10 다르죠? 1의 자리가 바뀌어졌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좀 어려운 건 아니에요. 쉬워요, 이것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같이 문제를 똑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방법 1. 가로로 계산하기. 이건 누구나 알죠. 방법 1. 가로로 계산하기. 가로 셈으로 계산해 볼 거예요. 285 곱하기 13. 먼저 10의 자리 285랑 10을 곱해요. 그러면 2850이 나와요. 그 다음에 더하기, 곱하기나 빼기 절대 하면 안 돼요. 더하기를 쓰고 하나 남은 1의 자리 3을 285랑 더 곱합니다. 그러면은 855가 나와요. 그럼 이 두 수를 모두 더하면 3705가 나와요. 그러면 이게 285 곱하기 13의 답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뭔가 좀 이렇게 문제 푸는 거는
겉넓이라고
좀 복잡해도
겉의 넓이야. 이 겉.
이렇게 많이 연습해보면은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엔 방법 2. 세로로 계산하기. 이번엔 가로셈으로 해봤으니 세로셈도 해봐야겠죠.
이에 부피가 되는 거예요.
먼저 똑같이 285 곱하기 3을 계산해요.
뭐 운동장에서 타고 가면 이렇게 500mm 정도 써있거든.
그러면은 똑같이 855가 나오죠. 이번에는 3이랑 먼저 계산할 거예요.
큰 거 1.5, 이렇게.
왜 하는지 한번 볼게요.
요거는 뭘 의미하는 걸까?
그 다음에 다음 단계는 285 곱하기 10을 계산해요.
요거는
이거랑 거꾸로 계산합니다. 세로셈과 다르게 계산해요.
또 겉넓이는 또
거꾸로로. 여기서 잠깐 계산하면 2850이 나오는데요.
겉넓이는 되는 거예요.
0은 계산의 편리함을 위해 1의 자리에 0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겉넓이는 그리고 전개도를 구하라고 전면세 가지고 해서 3번 1번.
수학은 왜 안 써도 되냐면 수학은 간단한 걸 좋아하거든요.
3번님 88이야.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몇 개 더 있어요?
좋은, 이제 한눈에 알아보기 쉬우니까.
4개, 위에서 아래로 4개, 4개, 총 몇 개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기 위해서 0을 안 써도 된다는 말입니다.
7이죠? 직선의 길이가 거의 7입니다.
여기는 밑줄을 치도록 할게요.
건 넓이는, 자, 요거 하나,
자, 마지막 단계. 두 곱을 더합니다.
7로 7이 넓이죠. 7은 49가
855랑 2850을 더하면 결과는 똑같아요.
6개, 49가 6개.
3705.
이게 겉의 넓이죠.
아까도 말했듯이 과정은 어려워, 복잡하고 어려워도 연습하면은 아주 쉽답니다.
넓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개념을 이제 보았으니 정리를 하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깊이를 구하라고 했다면 가로 세로 3번 이게 위로 위로 이렇게 되는 거죠.
확인 1, 문제 1. 네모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482 곱하기 43이 나왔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먼저 아까 가로셈이잖아요.
7, 7, 7이죠?
482 곱하기 40을 먼저 합니다.
뭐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coughs> 그러면은 482 곱하기 40을 먼저 한다면
가로 세로 그렇죠. 3, 4, 3, 4 몇
19,280이 나와요. 그러면은 아이고 0이 너무 크죠. 그 다음에 482 곱하기 3을 해볼게요.
2분의
그러면 1446.
되겠죠? 6이
이 두 수를 더하면은 정답은 2726이 나와요. 482 곱하기 43의 몫은 이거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총 3칸을 되겠어요.
2726. 이거 둘의 몫입니다.
이렇게 하고
1번도 간단하게 풀어봤으니 가로식인
네,
1번을 풀어봤으니 세로식인 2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2번 첫 번째 508과 29의 곱을 구하세요. 자, 그러면은 먼저 이거랑 다르다 했죠?
508 곱하기 9 먼저 합니다. 508 곱하기 9를 하면은 4572가 나와요. 그 다음에 508 곱하기 20, 이제 10의 자리를 곱해줄 거예요. 10의 자리는,
48이죠.
아이고, 잠깐만요.
그러면 이쪽은 48이 돼요.
만
그럼 이쪽이 어떻게 되냐면
160, 60, 만, 만 160, 만 160이 나와요.
이렇게는 가능한가? 이렇게는 안 되죠? 아래는 큰 거예요. 한쪽으로 이렇게 좀 벌리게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1160.
이쪽이 어떻게 되냐면 48이 이렇게 46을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걸 모두 더하면 얼마가 나올까요? 바로
1.5, 6, 7, 8 가까이 되겠죠?
만, 아이고, 1, 만, 만 4732가 나옵니다. 그럼 이것도 508과 508 곱하기 29의 몫이라 할 수 있죠.
임의로
<coughs> 그러면 한 번 더 풀어볼게요. 한 번 더.
요거는 일단
이번은 923과 15의 곱셈입니다.
똑같죠?
자, 그럼 먼저 923 곱하기 5를 먼저 해야겠죠. 923 곱하기 5는 4615가 나옵니다.
하나씩
그러면은 또 더하기 923 곱하기 10의 자리 10을 해야겠죠.
이쪽으로 이렇게 되게 많이 갈수록 이쪽이 안
5가 좀 이상해.
겁니다.
다시 쓸게요.
이거 헷갈린 사람
4615. 그러면은 10의 자리와 923을 곱한다면 9230이 나와요. 그럼 이거 모두 더하면 몫이 나오겠죠. 13,845가 나옵니다. 이게 바로 요거의 몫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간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세 자리수 곱하기 두 자리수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